많은 제 지인분들이 저에게 너는 진짜 매일 닭가슴살만 먹을 것 같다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닭가슴살 절대 먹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맛이 없어서 오래 지속적으로 먹기가 힘듭니다. 제 기준에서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래 지속 가능해야 됩니다. 이 지속 가능한 식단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로 고민해야 될 것은 뭘 먹어야 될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뭘 안 먹어야 될지부터 고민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안 먹는 음식 세 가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군것질입니다. 과자, 아이스크림, 초콜릿 이런 것들이 포함되고요. 이런 음식 같은 경우는 당류가 높고 그리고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갑니다. 건강에 당연히 좋지 않겠죠. 두 번째는 야식 및 배달 음식입니다. 이 음식 같은 경우는 밤에 먹게 되고 그리고 특히 칼로리 높은 음식들이 많아서 피하는 것이 좋고요. 세 번째는 음료입니다. 물, 아메리카노, 우유 빼고는 사실 모든 음료에 설탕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. 아, 이제 다이어트 시작해야지. 그래서 닭가슴살 오 킬로그램 사가지고 냉장고에 꽉 재워둬서 이거 언제 다 먹냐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안 먹어야 될 음식부터 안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